블록체인 기반의 전자계약 솔루션 도뉴가 세종문화회관과의 솔루션 공급 계약을 체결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솔루션 도입으로 이 세종문화회관은 직인 대체가 불가능한 사항을 제외하고 이 모든 계약에 전사적으로 전자계약을 사용할 계획인데요. 도뉴는 페르마체인 블록체인 기반으로 개발된 전자계약 솔루션으로 계약 위조와 변조, DID 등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했습니다. 세종문화회관 같은 공공기관에서 선도적으로 전자계약과 같은 비대면 방식의 혁신적인 행정을 추구한다면 임직원뿐 아니라 협력사 등 계약 대상자도 시간과 비용의 절감 등 효율적인 업무가 가능해질 전망인데요. 공공기관과 전자계약 활용은 자연스럽게 전자계약의 사용 방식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것으로 보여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